Pretty colors there for you. Red and yellow, green and blue, orange, pink and purple too.
<laughs>
On the roof, on the door, in the mailbox, there's some more. Colors, colors, lots of pretty colors. Red and yellow, orange, green and blue. 무지개 다리에
<laughs>
공원을
걸으며 예쁜 꽃을 봐요. 별들이 많이 있네요. 이 노래가 제일 좋아, 그치? 어. 춤춰, 춤. 그렇지, 그렇지. 응.
공원을 걸으며
예쁜 꽃을 봐요.
예쁜 색깔들.
오이구, 오이구. 응, 찬우가 공원 노래 틀어줘, 공원 노래. 어. 응, 공원 노래. 공원 노래.
음.
공원을 걸으며 예쁜 꽃을 봐요. 이거 틀어줘. 어, 이거 틀어줘, 이걸로. 여기 틀어줘. 어. 공원 노래 틀어주세요. 아, 찬우아. 여기서 공원 노래 틀어주세요. 공원 노래. 어.
오늘 아침은 맑고 무지개 다리에
응, 공, 어, 나왔다. <laughs>
공원을 걸으며
예쁜 꽃을 봐요.
예쁜 색깔들이 많이 있네요. 빨간 노란 초록 파란 주황 분홍 보라색 지붕이 문에도 우리 집 안에도.